욱일기 단순한 무늬가 아닙니다. 그것은 일본 제국주의가 아시아를 침략하고 우리 민족을 짓밟던 상징입니다. 독일에서 나치 문양을 공공장소에 쓰면 범죄가 되듯 욱일기 역시 아시아인들에게는 침략과 학살의 깃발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우리나라에는 이를 직접 처벌할 법적 근거가 없었죠. 일부 극우 세력이나 외국 스포츠 경기장에서 욱일기가 등장할 때마다 분노는 했지만 제재할 방법은 부족했습니다. 이제 민주당 김용만 의원이 나섰습니다. 그가 발의한 법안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친일을 미화하거나 찬양하면 최대 3년 징역형. 둘째, 욱일기를 공공장소에서 드러내면 벌금형으로 처벌합니다. 즉, 역사 왜곡과 제국주의 상징물을 동시에 막겠다는 겁니다. 이 법은 단순히 과거를 묻는 게 아닙니다. 위안부 피해자, 강제징용 피해자. 아직도 그 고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욱일기를 막는 건 곧 우리 역사를 존중하고 피해자들의 명예를 지키는 일입니다. 대한민국은 더 이상 침묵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역사, 우리의 자존심, 이제는 법이 지켜냅니다. 늦었지만 법안이 조속히 통과되기를 바랍니다.